네, 여러분들 오늘은 메이플스토리 네, 길드 이벤트 넌센스랑 사자성어 이벤트, 아니 속담 이벤트 있죠. 원래는 사자성어인데 어, 살짝 속, 속담 다섯 개로 변경이 됐어요. 어, 네, 외출됩니다. 어, 일단 문제, 네, 일 번 문제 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일 번 문제는 네, 석유가 도착하는데 걸리는 시간은입니다. 네, 석유가 도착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잠깐만, 군단장 침공 징후 포착되었어. 메이플 용사들 도움이 필요하고. 오 일. 오 일 정답! 다음 이 번 문제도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 넌센스 퀴즈. 자, 이 가장 쉬운 숫자는? 자, 가장 쉬운 숫자는? 아, 만난 끄덩이 늦으셨다. 예, 공인님 정답. 자, 이 세상에서 제일 큰 코는? 메, 메기코? 멕시코. 어. 멕시코 맞죠? 예, 멕시코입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 문제. 근데 감자님 왜 이렇게 잘하셔? <laughs> 그러니까 너희 틀린 것 같아. 너희, 너희 안 될 것 같아. 너 오천만 원 못 가질 것 같은데? 자, 가장 더러운 강은? 자, 가장 더러운 강은? 한강 아닌데? 한강이 왜 더러워? 자, 아무도 답 없으면 힌트 나갑니다, 여러분들. 덜강? 덜강 아니야. 사대강? 사대강 아니야. 요강, 어? 감자님 정답. 와, 야, 감자님 존나 잘 맞추시는데? 야, 이거, 이건 좀 어렵거든? 이, 이 문제는 좀 어려워. 내가, 이, 이 문제는 진짜 어려워, 이 문제는. 도둑이 도둑질하러 가는 걸음걸이를 네 자로 죽이면? 이건 진짜 어려워서 그냥 그 힌트 자체가, 힌트 자체가 그거예요. 힌트 자체가 뭐냐, 그거. 어. 털레털레 정답. 예, 드키도아님 정답이네. 이거 어떻게 알았지? 나 이게, <laughs> 이게 뭐냐면은 저희 국어쌤이 내신 거예요. 저희 국어쌤이 온- 예, 며칠 전 학교에서. 그래서 이거 한번 내면 좋겠다 했죠. 자, 천, 만 원짜리와 천 원짜리가 길에 떨어져 있으면 어느 것을 주워야 할까요? 어, 감자님 정답. 네. 둘 다죠? 네, 당연히 둘 다죠. 뭐, 왜 하나만 줬습니까? 왜, 왜 하나만 줘요? 아니, 도대체 왜 하나만 줍는 거죠, 여러분들?
왜, 왜, 왜 하나만 줬죠? 아니, 만 원이랑 천 원 떨어졌으면 둘 다 줘야지. 왜 하나만 줘서? 네, 아침엔 네 발, 점심에 두 발, 저녁에 세 발인 건? 네, 사람 아니에요. 사람 아니에요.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사람이 아침에 네 발이고 점심에 두 발이고 저녁에 세 발 갑자기 이렇게 됩니까? 사람 일생도 아닙니다. 사람, 사람 일생 아니에요. 생각해보세요. 사람이 갑자기, 네? 아침에는 스핑크스? 스핑크스 아닙니다. 사, 아침에 갑자기 네 발이 넣었다가, 어? 점심에 두 발 되고 저녁에 세 발, 이런 인간이 어딨어. 이거는 외계인이지. 오이디푸스는 또 누구야? 아, 그거 그, 그 스핑크스 정답 맞춘 그 사람? 근데 그 사람 이름이 오이디푸스였나? 사, 살짝 좀 다른 걸로 아는데? 그거 아님, 그거 아님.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사람이 아침에 두, 네 발로 걷고 점심에 어? 두 발로 걷고 저녁에 세 발로 걷는 그거는 그게 사람입니까? 그게 사람이에요? 그게 사람이에요? 그건 외계인이지. 그건 사람이 아니야. 이미 외계, 이미, 이미 인간인 걸 포기한 거예요, 그 사람은.
俺は人間をやめるぞ、ジョジョ。
자, 이거 힌트 드리겠는데, 트랜스포머를 뭐라고 부르더라? 네, 일단 정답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예, 정, 정답은 오토봇 아니야. 정답은 변신 로봇이요. 어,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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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 앞에 두 글자 더, 더 있어요. 로, 로봇 앞에 두 글자 더 있어요. 그냥 로봇이면 안 되지. 그냥 로봇이 아침에 네 발이고 점심에 두 발이고 저녁에 두 발인 거, 저녁에 세 발인 건 없어. 변신 로봇! 잠깐, 변신 로봇, 잠깐만. 잠깐만. 맞는데 너 지각이잖아. 너 지각이잖아. <laughs> 너, 너 지각인데 그 맞추면 어떡해? 어, 누가 정답이냐고? 일단, 일단, 어, 일- 일단 금떡님도 참가하죠. 네, 일단 금떡님도 일단 모- 모이기 모셨는데 금떡님도 참가하죠. 뭐, 네, 뭐 상관없죠. 어차피 늦어도, 늦으면, 늦은 거는 자기 손해니까. 네. 자, 호랑이가 차를 타면서 지나가던 토끼에게 한 말은? 예, 이거 고놈 만나겠다. 맛있게 생겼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넌센스 퀴즈잖아. 넌센스 퀴즈인데 설마 호랑이가 그런 말을 하겠어? 오빠 차 뽑, 아! 아니야. 오빠 차 뽑았다. 아니야. 토끼가 여자인 줄 알, 어, 토끼가 어떻게 암컷이고, 어? 호랑이가 어떻게 수컷이야? 자, 아, 모르나, 이것도? 이거, 이거 좀 알 줄 알았걸랑? 타이거. 어, 예. 정답. 타이거 정답이죠.
예, 두키도아님 정답입니다. 두키도아님 정답이고요. 자, 이거 알 줄 알았는데 시험보다 어렵다고? 이게? 자, 형과 동생이 싸웠는데 동, 모두 동생 편 만든다. 이것을 여섯 글자로 줄여서 말하면 형편없는 세상. 정답. 예, 소띵님, 소띵님 정답. 자, 다음 열 번째 문제. 자, 달팽이는 왼쪽으로 돌 때 구십 분 걸리지만 오른쪽으로 돌 때는 한 시간 삼십 분. 왜 그럴까? 달팽이는 왼쪽으로 돌 때 구십 분. 똑같음. 예, 정답. 똑같으니까. 예, 한 시간 삼십 분이랑 구십 분은 똑같죠. 예, 그렇습니다. 이거 넌센스 퀴즈라기보다는 상식 퀴즈였죠, 그냥 거의. 예, 이번 문제도 쉬운 문제예요. 자, 붉은 길에서 동전을 주운 것을 줄이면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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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뭘까? 홍, 그래, 다 왔어. 그래, 홍, 홍, 홍건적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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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홍, 홍자로 시작하는 그거 있잖아, 그거, 그거, 홍길동전. 정답, 홍길동전. 그래, 두키도아, 두키도아 잘하네, 이 정도면. 야, 근데 감자님이 우월하게 너무 많이 맞추신 것 같긴 한데. 자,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돈은? 예, 할, 할머니지. 그렇지, 할머니지. 할머니 제일 좋아하지. 자, 무농약 감자님. 자, 이번 문제 너무 길어. 자, 미국에서 한국으로 일하러 온 터니란 사람은 이사치 센터에서 일을 한다. 터니 침대가 무겁다면 밀어서 트럭에 실었다. 이것을 네 글자로 줄이면? 이거 아무도 없나? 예, 터니 치-, 예, 그러니까 이걸 짧게 말해서는 터니 침대를 밀면 이란 문제인데요. 왠지 그렇게 하면은 너무 쉬울 것 같아서 그냥 짧게 짧게 했어요. 일단 힌트 아무도 대답이 없으니까 힌트 드리도록 할 텐데, 예, 운동 종목 중 하나입니다. 운동 종목 중 하나입니다. 답은 일단 배드민턴이죠. 아, 정답. 네, 정답 배드민턴 정답. 공인님. 아, 공인, 공인님도 잘 맞추셔. 근데 공인님 이름이 너무 어려워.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메모장에 쓰기가 힘들어. 자, 자, 세상에서 가장 온도가 높은 과일은?
자, 복숭아, 복숭아인데! 그렇지. 정답. 천도 복숭아. 예, 천도 복숭아가 정답이죠. 자, 세균 중에서 가장 높은 세균은? 예, 뭘까요? 자, 정답 맞, 아, 이거 맞나? 세균 중에서 가장 높은, 어, 맞, 맞지, 맞지. 어, 맞네. 자, 예, 다른 말로 가장 큰 세균이라고 하죠. 대장균 정답. 특히도 잘하네, 이 새끼. 그렇지. 어, 자, 다음에 얼음이 죽으면이라는 문제. 자, 얼음이 죽으면 정답! <laughs> 예, 공인님 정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성 세계가 불타면 <coughs> 장수, 상수, 삼성, 삼성, 삼성 말고 삼성화재 정답. 삼성이 아니지. 삼성화재가 정답이지. 그렇지. 성세계가 왜 불타겠어. 이, 불타는 이유가 있지. 삼성화재니까. 나 이거 힌트 배터리 뻥으로 해놨는데. 자, 네 마리의 고양이가 괴물로 변하면 너 뭐하니? 너 왕따 당했니? 길드원분들한테? 포켓몬스터. 하향된 주불, 하향된 주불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 네, 드키도아님 정답이셨죠? 자, 두키도아님 정답. 그 다음에 댕댕댕댕댕을 두 글자로 줄이면? 댕댕? <laughs> 댕댕 아니야. 땡땡 아니야. 땡땡 아니야. 땡땡 아니야. 땡땡 아니야. 댕댕 아니라니까? 땡땡 댕댕 둘 다 아니야. 자, 댕댕댕 지금 댕이 어 정답. 오뎅, 오뎅이 정답입니다, 여러분들. 자, 새로 나온 욕은? 이거 쉽다. 새로 나온 욕은? 아유, 뉴욕 정답이지. 뉴욕이지, 뉴욕. 그렇지, 뉴욕, 뉴욕. 자, 그럼 일단 지금까지 스코어를 보겠는데요. 어, 누가 제일 많이 맞췄죠? 자, 무농약 감자님 하나, 공인님. 속담 퀴즈 갑니다. 자, 속, 아니, 계속 길드키를 누르니. 자, 속담 퀴즈.
자, 아나에게 천 크레딧짜리 젊은 스킨을 사주었다. 이때 내가 아나를 보면서 할, 할 속담은? <laughs> 이거 계속 중간에 잘린다. 붙여넣기 하는 거니까 계속 잘린다. 누워서 떡 먹기. 아, 아니죠. 누워서 떡 먹기 아닙니다. 옷이 날개다. 네, 사실상 스킨이 날개다인데, 네, 옷이 날개다랑도 말이 비슷하니까. 속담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못 맞출 것 같긴 해. 근데, 근데 왜 누워서 떡 먹기가 나온 거야? 돼지머리, 돼지머, 돼지머리 진주목걸이라니. 걔도 젊었을 땐 이뻤어. 왜 그래? 걔도 젊었을 때 진짜 이뻤거든? <clears throat> 젊잖아. 그니까 젊잖아. 돼지목이 진주목걸이는 아니지. 힌트? 힌트, 어, 일단 힌트로는, 자, 힌트로는 그냥 속담 자체, 속담 답이 아니라 속담 그 뜻풀이를 네, 대, 아, 아, 대놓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꾸미기에 따라서 사람이 달라 보인다는 속담. 패션왕의 완, 패션의 완성은 얼굴? 까비. 까비. 패, 패션의 완성은 얼굴 까비. 아, 아깝다. 개청에서 욕난다. No no. 진짜, 진짜 몰라? 이거 왜 이렇게 모르지? 다, 오, 오, 옷이 날개다. 어, 날, 날개다, 날개다! 날개, 날, 날개다. 옷이 날개다. 아. 소, 소띵님 정답. 옷이 날개다. 그렇죠. 전 이렇게 냅니다. 예. 저는 예, 이게, 이거 어떻게, 속담을 어떻게 쉽게 낼까, 쉽게 낼까 하다가, 막 이렇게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나. 그냥 날개다 아니? 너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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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이 날개다가 정답. 옷이 날개다가 정답. 자, 오버워치에서 열심히 화물을 운송하던 도중 갑자기 화물이 멈췄다. 분명 아무도 없는데 화물이 멈춰서 잠깐 주위를 돌아보니 정크랫이 감정표... 감정 표현으로 숨어 있었다. 이때 쓰는 속담은? 나 이거 메이플 대화창 좀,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너무 긴 글자를 아예 말을 못하게 하네. 너무 말이 길면은 중간중간에 잘라서 써야 되니까 이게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붙여쓰기로 컨트롤 C 컨트롤 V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힌트? 잠깐만. 자, 오버워치에서 열심히 화물을 운송하던 도중 갑자기 그게 뭔 소링에 힌트 좀. 뒷간에 갈 때 다르고 올 때 다르다. 일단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힌, 힌트. 너무 가까운 곳에 생긴 일은 오히려 알기 어렵다. 이거는 네, 정답이 뭐냐면은 등잔 밑이 어둡다라는 속담이죠. 도둑이 제발 저린다 no no. 도, 도둑이 제발 저린다 아니죠. 참을 인자 셋이면 살인도 면한다. 나 되게 인생 살면서 못 들어본 속담이 많구나. 등잔 밑이 어둡다. 정답. 금떡님 정답. 네, 만난 금떡님이 정답이시죠. 아이고 감기. <clears throat> 너무 생각도 못해. 아니, 뭐가 너무해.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은, 어, 쉽, 쉽지. 자, 오버워치 속 그랜드마스터 여섯 명과 브론즈 여섯 명이 바에서 만날 때, 어, 또 잘렸다. 그랜드마스터들이 쓰는 속담, 속담은? 다 몰라? 이거 몰라? 자, 힌트는, 예, 존나 쉽다라는 뜻을 가진 속담을 찾아보자. 존나 쉽다라는 뜻을 가진 속담을 찾아보자. 이거는 뜻풀이를, 예, 사자성어를, 어, 정답. 오버워치 브론즈들이 언젠가 그랜드마스터가 될 거야 하고 소리를 지른다.
누워서 떡 먹기 정답.
이때 그들에게 해줄 속담은 응 아니야? 천리길 한 걸음부터? 응, 응, 응 아니야? 그림의 떡, 그림의 떡 아니야. 자, 되, 일, 일단 힌트는 될 수 없는 일은 처음부터 하지 말라라는 속담. 이건 좀 어려워. 정답 no no. 그림의 떡 no no. 그림의 떡 아닙니다. 예, 그림의 떡 아니죠. 일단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말라라는 게 정답입니다. 될 수 없는 일은 처음부터 바라지 말라라는 속담. 자, 뭘까요? 꿈은 꿈일 뿐. <laughs> 저런 속담이 있었나? 왜, 왜 혼자서 막 국어책 읽는 것 같은 느-, 느낌이 들지? 막 시 하나 읽고 있는 느낌이 들어. 막 꿈은 꿈일 뿐 바라지도 말라. <laughs> 뭐 가-, 갑자기 자-, 자기 혼자서 국어책 펴놓고, 어? 뭐 그, 그 시 하나 읽고 있는 느낌 드네. 그래, 이건 좀 어려워. 이건 좀 어려워. 뭐냐고? 자, 중간까지만 말할게요. 중간까지만. 어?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말라. 야.
자, 자리에
두키도아님 정답. 자리야가 궁을 모으고 여섯 명 모두를 붙잡았다. 그 순간 가, 같은 팀 겐지가 류승룡 김호찌를 외치며 자리야의 하이라이트를 뺏어갔다. 이때 쓰는 속담은 일단, 일단 속담의 정답은 다 된 밥에 재뿌리기입니다. 밥 먹는데 숟가락 얹는다? 저런 속, 저런 속담이 있어. 밥 먹는데 숟가락 얹는다? 아, 그래, 저런 속담이 있다. 있긴 있는데 내가, 내가 일단 생각해내는 거는 저런 게 아니야. 내가 생각해낸 건 저게 아니야. 자, 힌트. 자리야 궁은 밥이고요. 겐지 궁은 제입니다. 정답은 다 된 밥에 재뿌리기. 밥상에 숟가락 얹기. 아, 정답. 공인이 정답. 다 된 밥에 재뿌리기. 그렇지. 자, 네, 지금 누가, 예, 누가 정답이 제일 마-, 많이 맞췄는지 딱 보고 왔는데, 예, 감자님 제일 많이 맞추셨네요. 자, 일단, 예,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자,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자, 감자님 어디 계시죠? 아, 무농약 감자님 여기 계시네요. 자, 무농약 감자님, 네. 교환 시청 받으시고요. 오천만 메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원. 자, 내 오천만 메소 날라간다. 자, 네, 여러분들 일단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예, 뭔가 되게 이렇게 뭐 이벤트로 퀴즈 같은 거 할 때마다 뭔가 살짝 좀, 예, 좀 멈칫멈칫거리고 채팅을 치고 제가 말이랑 말을 같이 하는 걸 이런 걸 못해서 좀 많이 뭐 버벅거리긴 했네요. 뭐 일단 예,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폭죽, 이 폭죽까지만 보고 끝내죠. 예, 뿅!